아, 지금부터 하는 거야?
어, 시작이야.
아, 그녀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가 달라?
뭐 보자.
이 바질바늘.
언니 너 나 안 나.
여기 가방, 가방에 두고.
빨리 봐봐. 시계 보여줘. 시계랑 같이 보여줘.
이번 트렌드가 굉장히 이렇게 bold, 어, bold하고
어, 여기에.
나중에 비행기 먼저 타는 사람만 혼자서 렌터카 타고 돌아다니는 거야.
And please refrain from moving out of your seat to prevent infection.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그 여섯 시 이십 분 그 남자들이 뒤에서 이거 놓치면 지금 뭐 셋이 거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도 기다려봤겠지.
근데 정말 그 자식들 어디 가겠냐면서
콩, 콩 팥팥이라고 하지.
막 동생이랑 막 이렇게 구수하게
유약한 느낌.
유야오.
없지만 잡고 싶지만.
칼국수를 먹고 싶어?
난 칼국수.
칼국수?
난 상관없어요.
어때? 좋아.
그래서 자신 없으면 구청에 여쭤보세요.
<laughs> 글쎄요.
차량, 차량 주변에 여쭤보세요.
그거는 저희 쪽에서 하는 일이 아니라서요.
포기할 수도 있어, 중간에.
고추 풀면이네? 난 고추 좋아.
나도.
고추 좋아?
응.
다 먹어 그럼.
다 먹었지만 단무지를.
휴지 줄까? 닦아야 될 것 같아.
고맙습니다.
중국산 아니길 바라며?
그 아저씨가 저래.
야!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아, 다행이다.
저기 써있어.
한입거리도 안 된다는 말을 좀 고급지게 했어.
응.
나 언니 빨리 좋은 생각 듣고 싶은데.
아, 아니, 뭐냐면은,
너무 빨리 말해.
이게 톳?
몇 번이야?
톡.
이게 보말.
일일공 사칠이육 일일공 사칠이.
톡은 어때 언니? 따끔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아, 헐, 개 오죠.
감사합니다. 와.
너무, 너무 그랬나? 너무 신세대 같아.
잘 찍어서 나 좀 보내줘. 불대피는 어쩔 수 없다 그래서.
그래, 맞아.
안 그럼 내가 죽으니까.
맞아.
카우보이 모자 쓰고.
나는 말타기에 대한 기억이 되게 안 좋았던 게 초딩 때 제주도에서 말타기 했을 때 개새끼들이 진짜 똥을 가다 싸고 가다 싸고.
떨어졌어?
그저 때 내가 올렸던 싱게물공원 그쪽에도 저거 다 풍차 돌아간 그쪽 약간 근방인가 다?
어. 어, 나도 봤어. 맞아, 맞아. 금방이었던 것 같아. 바다 쪽으로 나가면. 이게 되게 예쁘게 담겨.
하느님도 같이 빼게나.
다 녹음됩니다. 와, 이쁘다. 아, 이쁘다. 이것 봐봐. 그치?
어.
색깔 너무 이뻐. 하늘 봐.
날씨 죽인다. 잘 왔어, 잘 왔어. 안녕. 안녕. 어, 바람, 바람 괜찮았어. 괜찮은 거 같지?
빨리 마스크 봐야지.
머리 진짜.
안녕.
머리 봐.
물미야. 아까 먹었던 토시 머리 그대로 있는 것 같아.
어, 아니, 어, 짠, 짠, 어.
메뉴 나왔습니다. 어, 또 났다.
어.
어? 띠리리. <laughs>
야미야, 카페보다 고마워.
네? 정말요? 야, 너 진짜 귀엽다. 그니까. 뭐해?
아, 이쁘다.
아, 귀여워. 엉망이.
아, 진짜 똑똑하다. 한번 만져봐도 될까?
엄마는 어딨어? 엄마 어딨지? 얘들아, 우리 커피 마시자.
너무 예뻐.
맛있겠다.
이게 연한 거네. 하얀색 코스트. 오.
정말 맛있겠다.
우와, 이거 크로마티야? 오, 대열 맞춰 자꾸.
어, 대원들.
짠하고 빼야 되는 거야?
수염부대!
하나, 둘, 셋.
짠.
부메랑이야?
아니?
그럼 이거 다시 부닥쳐줄까?
우리의 몸도 마음도. 튠듈. 고요하다. 망망. 안녕. 귀여워. 빠삐용. 빠삐용.
조금만 한, 한 걸음 가다 다가갈 수 있어?
엠에프피라서 그래.
내 엉덩이.
어, 내 친구들 어딨지? 어머, 꽃인 줄 알았어. <laughs>
라며.
다가야, 다가? 아!
제일이야 이십이
어, 진짜.
라라라라.
메리어트 입성하셨습니다.
미스 리.
체크를 멋지게 하시는.
구름이 너무 이쁘다 오늘.
그러게.
뭉게 뭉게.
하늘이 오늘 다 했다.
그니까.
하늘 하늘해. 근데 이거 봐. 뭐 뭐라고 한 거야?
하늘, 하늘.
하늘.
왜, 왜, 왜?
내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미안해.
<laughs> 너 저거 보게 만든 다음에 내가 이거까지 먹어.
페이크였어?
응.
아, 아싸, 잘 땄어.
나도. 이것도 나쁘지 않네, 맛이. <laughs> 너무 많이 마셔버렸어.
맛 좋았나 보네? 배고파가지고.
맞죠, 맞죠.
거든, 거든 절반 먹었지 뭐.
섞어야 된다고.
아, 누가 누구 있는지를 모르니까 나 다 보내고 지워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응. 포션. 생명 포션.
근데 진짜 이, 이 햇빛은 탄다.
응.
어, 그치.
뭐 다른 데 안 기다리고 저녁엔 좀 기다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어, 여기 그렇게 맛있다고 하니까 먹어보고 얘기하려고.
무서워.
어?
먹어보고 사장님이 얘기한다는 건가?
어, 우리 아니다 아빠.
면담.
이 집은 진짜 맛있단다. 아니라니까. 엄청 오래 기다렸어요 저희.
그러니까.
세 시간, 세 시간 뭐, 세 시간 맞아?
오늘 하루가 너무 되게 길어.
그래, 그거.
아.
내게 힐링이.
네? 어? 여기는 커튼이 안 열리네? 따라라란딴 따라라라라란 따란.
그것도 아닌데. 참기름 맞지?
응, 맞아.
먹어보자.
오, good.
아, very good.
네.
커피 사러 가는 길. 어이?
와, 풍경이 진짜 이쁘다.
그치? 문이 어딨지?
저게 일 등.
양배추 못 참지.
우리도 나올 뻔했네.
이거. 감사합니다. 나 미역국 진짜 좋아.
정말 튀김이네, 말 그대로. 여기에다가 저 조림 국물 촉촉히 적셔가지고 먹으면 초대박. 찍었다.
뭔가? 이쁘다. 하늘도 너무 이쁘고. 아이고.
예쁘다, 돌담길.
뭐? 다 너네 옛날 사진.
전화번호부에 저장된 사진 아닐까 언니?
음. 이거 얘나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저 사진 유명하지.
저 학교 다닐 때 그거지 언니.
음.
아이스크림 먹.
신발 끈을 풀렀어.
고 이렇게 하면 안녕.
저기 지금 뭐 진짜 이뻤다.
이게 너무
집중 집중.
아, 어, 미안 미안.
어, 영상이
지금 너무 좋아.
답답하지 않아.
아 약간
어, 추론할 필요가 없어.
맞아. 위에서 내려다 가니까. 어, <laughs> 왜 이렇게 귀걸이 장대.
마당이 있어서 너무 좋아.
이따가 그냥 여기서 우리 술 마셔도 될 것 같아.
응.
이건 생선구이.
나도. 스티커처럼 만들어가지고 아, 배부르긴 배부르다. 그치?
어.
이런 이런 이런. 도장이잖아. 어, 좋아. 아, 그치.
뭐라고?
어, 지금 해, 해 비쳐가지고 반짝,
응. 어, 이쁘다.
반짝반짝하다.
누가, 뭐가, 뭐가, 뭐가?
어?
조심해야겠다.
Be careful. Be careful.
어, 뭐 샀어, 뭐 샀어? 우와.
저희 또 엑설런트를 또 구입을 해줬고요.
우와, 우와. 아니야, 아니야. 뭐 말표, 말표?
말표.
말표, 말표.
역시 한국말 꼭.
프랑스 말이야. 아니 아니 저거는 지금 프랑스 말이야.
시청이나 구청은 막 뭐랄까 좀 그런 유대감이 깊지 않거든?
나도 브이로그 같은 아, 여기가 예쁘네. 언니 진짜 실례가 안 된다면 다시 나와달라고 해도 됐어.
어제 갔는데 그저께 와서 어제 갔는데.
아.